안녕하세요, 유워리입니다. 오늘은 다이빙 악사 가져왔는데요. 다이빙 악사는 페이 요술사로 다이빙을 확정으로 가져오고 다이빙을 통해 신문관과 비룡을 소환해서 한 번에 명치 딜을 넣어 이기는 덱입니다. 초반 운영은 방판원 악사와 같이 수확과 와이번으로 고스탯 휴면을 셋업해주고 무기와 인장으로 명치 누적 딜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꿀팁이 몇 개 있는데 하나는 후공시 동전을 웬만하면 아껴주는 것입니다. 육 턴 다이빙과 칠 턴 다이빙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동전은 꼭 아껴주시고 생각보다 동전을 아끼면서 플레이하기 쉽습니다. 카드들이 거의 다 알짜배기여서 마나 코스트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다른 하나는 다이빙 시 차원문을 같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건 선제 조건이 있는데 빈필드에 다이빙을 쓰면 비룡 효과를 못 받는데 이 빈필드를 차원문으로 강제 생성 후 창조 십일 딜을 넣는 것입니다. 손패가 말리지 않았다면 차원문을 아껴서 다이빙과 연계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체 카드는 크게 없는데 인장이 가루가 비쌀 수 있거든요. 인장을 만들기 애매하시면 인재 발굴 추천드립니다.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손패는 일 코 무기, 요술사, 수확, 와이번 들고 가시면 됩니다. 가끔 컨트롤 택 상대 시 차원문도 들고 가는데 손패에 어느정도 할 게 있으면 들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와이번과 발톱을 찾기 위해 차원문을 썼는데 손패에 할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수인이 나오는 변수를 피하고 싶으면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확 써주고요. 다이빙이 다 나와서 요술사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수확으로 넘어가고 사 턴 장소, 오 턴 탐구, 육, 칠 턴 다이빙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턴의 무기 유무에 따라 파워가 달라질 것 같네요. 이러면 무기를 먼저 껴두고 다음 턴 장소를 통해 필드 정리와 명치까지 노려볼게요. 무기 내구도 아껴주는 디테일 챙겨주고요. 명치로 안 잡네요. 장소 플레이를 강요하는 건데 잘하네요.
와이번이 있었다면 광역기로 썼을 텐데 안 나와서 기존 플랜인 장소로 가주고요. 육 턴 다이빙이 가능하기 때문에 명치 보호 위주로 해줍니다. 이거 다이빙 눈치를 챈 거죠? 잘한 플레이지만 제 손에 차원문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죠? 오라까지 쓰면서 다이빙 각을 절대 안 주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동전 다이빙 해주고요. 여기서 비룡 비룡이 나왔다면 무기를 아껴서 다음 턴 각을 보면 됩니다. 차원문 내면 십일 딜 마무리 가능하죠? 이렇게 연계해주면서 마무리합니다. 이 경기입니다. 후공이니 동전 최대한 아껴주고요. 요술사가 있는데 다이빙이 잘 나오네요. 상대가 엄청 잘 풀렸네요. 요술사 심리전으로 최대한 필드 맞춰줍니다. 무기가 없어서 많이 불리한 것 같네요. 와, 상대는 극고점 플레이입니다. 일단 무기로 보아 미러전인 것 같고 동전 다이빙을 믿고 명치와 필드 관리를 우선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무조건 비룡 플레이밖에 승리 플랜이 없고요. 명치 보호를 위해 해충 카드를 다 써서 명치 보호를 최대한 해줍니다.
장소까지 너무 부럽네요. 레드카드 쓰면 생업도 못하니 휴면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 탐구 봐주고요. 그나마 공방이겠죠? 상대가 공방 배치도 해놔서 피흡이 덜 되네요. 잠입과 해충으로 피흡을 안 주려고 하네요. 그래도 이 플레이를 하면 동전 다이빙으로 비룡 풀딜을 넣을 수 있어 역전각이 살짝 보이게 돼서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바로 동전 다이빙 해주고요. 상대가 무기가 없기 때문에 다이빙에서 나온 비룡과 차원문, 그리고 상대의 피흡과 빈필드 플레이만 안하면 이깁니다. 와, 오른쪽 레드카드로 빈필드 플레이를 하네요.
시간이 부족하다.
원래는 수수께끼 감시자를 노렸는데 안 나왔네요. 다행히 오른쪽 토끼로 한시름 났습니다. 이러면 다이빙에서 나온 신문관이나 해충으로 나온 일 코 해충 세 개, 그리고 다이빙에서 나온 비룡과 차원문만 아니면 이깁니다. 토끼를 먼저 한 걸로 보아 산 것 같죠? 와, 이걸 이기네요. 오른쪽 토끼가 너무 컸습니다. 신문관 내면서 마무리해줍니다. 삼 경기입니다. 현재 다이빙 악사가 많이 핫해서 미러전이나 죽기 도적만 보는 것 같네요. 일 코 엄니 너무 좋고요. 손패 일, 이, 삼, 사 플랜 있는 거 매우 좋습니다.
혹시 모를 조련사를 위해 무기 내고도 아껴줍니다. 예상대로 조련사 나와주고요. 하나 킵을 해서 그게 나올 줄 알았는데 다른 쪽에서 나오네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남작을 킵했었네요. 죽기가 의외로 적호가 잘 안 나와서 남작 킵도 할만합니다. 역병과 시폭, 필드 누적 딜을 위해 장소 깔아주고요. 장소가 없었다면 와이번 했을 것 같습니다. 타르 정리와 누적 딜 때문에 와이번보단 발톱을 끼고 시폭을 생각해서 장소는 아껴줍니다. 동전 만지는 거 보니 타르나 자비우스 할 것 같네요. 타르로 가주네요. 이러면 레드카드로 누적 딜 넣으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딜과 셋업을 위해 해충으로 가주고요. 다이빙 신문관을 위해 무기도 아껴줍니다. 허물도 생각해서 장소 눌러주고요.
망자들을 모독하고 너도
케리건을 넣네요. 이러면 다이빙 확정 킬각이죠? 다이빙 해주면서 마무리합니다. 타르를 레드카드 한 덕분에 이런 플레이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요런 플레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 됐다.
사 경기입니다. 아마 앨리스 도적이겠죠? 이 덱이 앨리스 도적 상대로 육 점 오 대 삼 점 오로 유리해서 그래서 이 덱이 뜬 건데요. 제가 둘 다 해봤는데 대체적으로 악사가 유리한데 도적이 일, 이, 삼, 사 하면 와이번이나 수확 없이는 힘든 것 같습니다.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회상 없는 거 좋습니다. 일단 중매 봐주고 와이번 해줍니다. 돌진 없는 거 체크해주고요.
팔백이 번째 바위야? 수제품에 잘 왔어.
상대 플레이가 약해서 와이번을 한 번 더 해줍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이러면 장소 셋업을 해도 되는데요. 도끼로 앨리스를 한방에 정리할 수 있고 다이빙 차원문을 위해 차원문을 미리 받을 수 있고 장소는 다음 턴에 셋업해도 되니 도끼를 먼저 낍니다. 장소를 먼저 했으면 도끼로 차원문 못 받았겠죠? 여기서 드로우를 본 건 무기를 찾기 위해서 드로우를 했는데 도적이 이 필드를 밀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그나마 밥을 하면 필드락이라 인장으로 넘어갔는데 변수를 아예 안 주려면 장소만 내는 게 맞는데 다이빙에서 신문관 두 개가 나오면 무기 없인 무쓸모라 이렇게 했습니다. 실코 질리악스 버전이네요. 이 버전은 구코 버전보다 승률이 오 퍼센트 낮아서 추천하진 않습니다. 인장이 나름 잘 들어간 것 같네요. 다행히 비룡이 나와줬네요. 이러면 필드 정리 후 차원문으로 십일 딜 넣어줍니다. 다음 다이빙 때 웬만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강력한 유물에 값을 매길 줄 누구냐고?
이러면 끝났네요. 다이빙 쓰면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다이빙 악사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